하나님의 약속에 관해서 특별히 나누고 싶은데 이 성경이 바로 약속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약속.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 특히 택하신 자녀들에 대해서 하신 언약들이에요. 다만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써먹는다는 관점에서 이것을 어떤 목사님은 인간 쿠폰이다. 너희들이 말씀을 알아야 이 쿠폰을 써먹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가 받는 일반적인 선물처럼 우리가 알면 그냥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쿠폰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은 우리에게 셀 수 없는 수많은 약속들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계신데요. 그 하나님의 약속은 변개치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틀림이 없어요. 약속한 건 지킨다 안 지킨다? 반드시 지켜요. 백 퍼센트가 아니라 그냥 완전 무결하게 지키시는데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듯이 그것을 바라보고 있으면 감이 떨어지나요? 감은 안 떨어져요. 저는 세상에서 인생들 중에 상위 레벨도 있고 하위 레벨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모든 인간은요, 나무에서 감 떨어지기를 바랍니다. 너나 나나 우리나 모두가 다. 근데 여기서 상위 레벨, 상류 인생을 사는 사람들과 하위 레벨, 하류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나뉘어지는 거예요. 상위 레벨의 사람들은 자신의 땅을 찾아다닙니다. 그리고 그 땅에 씨앗을 심어요. 그런데 시원치 않아. 그럼 땅을 다시 갈아엎어요. 그다 또 안 돼. 그럼 다시 찾아요, 땅을. 실패합니다. 또 다시 찾아요, 또. 실패해요. 횟수랑 관계없이 실패해도 포기하지 않아요. 그러다 겨우 괜찮은 땅을 만났어. 씨앗을 심어요. 괜찮아요. 근데 풀숲에 이게 덮여버려. 그러니까 다시 풀숲을 다 제거하고 깨끗이 합니다. 그랬더니 더 잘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고 일어났는데 산사태가 일어나가지고 다 쓸려갔어. 어쩌나 다시 하자. 이번엔 먹고 남은 씨앗을 화분에 심어서 모종을 하고 다시 좋은 산을 찾아가서 심었어요. 뿌리가 약하니까 받침대를 세워서 묘목이 흔들리지 않게. 그리고 물 주고 거름 주고 비료 주고. 그리고 뿌리에 직접 어, 비료도 닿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고비고비 끝에 나무를 키웠습니다. 그리고는 감을 바라봐요. 감아 떨어져라. 이게 바로 상위 레벨의 사람입니다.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기를 바라는 사람들. 하류 인생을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 맨날 남이 심어둔 감나무 주변만 기웃거려요. 그리고 그 주인이 어떤 틈을 보일까? 그런 틈을 보이면 그 사이 남의 감나무 밑에 가서 입 벌리고 서 있어. 이게 감이 언제 떨어지나. 이 하류 인생. 그것을 자라고 있게 하는 것, 감이 떨어지게 하는 것, 그거 누구의 영역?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하나님의 영역. 그러나 적어도 인간들이 할 일이 있습니다. 씨앗을 심어야 하고 실패해도 일어나야 되고 인내해야 하고 기다려야 하고 그 열매의 과정에 충실해야 돼요.
우리가 찬양 있죠. 바라고 원하고 기도합니다. 바라고 원하고 기도만 하면 하나님 다 들어주나? 단순히 그것만 하면 감 떨어지기만 기다리는 사람인 것이고, 기도만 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거다 절대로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응답은, 하나님의 약속은 상위 레벨에 속한 사람들과 같은 마음 자세여야 돼요. 수많은 실패, 수많은 도전, 수많은 낙심 가운데서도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정진할 때 하나님의 약속이 절대 단 한 번도 틀리지 않고 흔들리지 않았던 것처럼 나 역시 틀리지 않고 나 역시 흔들리지 않았을 때, 그래서 감은 최후에 그리고 나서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이제 기다립니다. 당신의 약속을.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쉽게 생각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 저 사람 하나님의 약속 받을 만하다, 이런 신앙인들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런 중심으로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 안 돼요. 하나님이야말로 우리 인생들 가운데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사람도 볼 수 있는 것을 하나님이 볼 수 없을까요? 사람이 조금만 인사이트가 있어도 다 보이는데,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혼란은 뭐냐? 하나님의 엄청나게 좋은 약속과 좋은 계획을 주셨거든요. 너희는 노예가 아니야. 너희는 나의 아들, 딸이야. 너희들 왕 같은 족속이야. 어? 너희들은 특별해. 그러니까 너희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야 돼. 내 아들, 딸들아. 응? 그러니까 이들 생각은 뭐냐면, 그래요? 전쟁 한 번도 안 하고 갈 줄 알았죠. 수많은 복병 안 만날 줄 알았죠. 수많은 야생들로부터 위험 없을 줄 알았죠. 추위와 더위를 다 막아주실 줄 알았죠. 사흘이면 도착할 줄 알았죠. 가는 곳마다 물과 식량과 고기와 맛있는 음식들이 우리를 위해서 대비되어 있을 줄 알았죠. 우리가 가는 곳마다 뿅 하고 그냥 바다가 갈라지고 어, 바위에서 물이 나오고 뿅 하니까 적군이 그냥 달아나고. 왜? 주님이 약속하셨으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감은 반드시 떨어진다. 내가 익은 열매를 줄 것이다. 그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성경은 오직 믿음으로 씨앗도 심기 귀찮아하는 자들을 실제로 책망하십니다. 여러분 자꾸 쉽게 살려고 하면 하류 인생이 되는 거예요. 이런 정신은 기독교 정신이 아니에요. 기독교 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얻고도 가나안 땅의 약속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나올 수가 없어요. 남이 가꾼 감나무 아래 가서 감 떨어지길 바라는 적어도 그런 인생은 되면 안 돼요. 그것은 사기꾼 인생입니다. 그냥 없으면 남의 감나무 아래 가서 감 떨어지기를 바라지 마시고 감을 잘 가꾼 사람들 밑에 가서 배우세요.
일하시고 그런 사람들 밑에서. 헛되이 바라지 마라. 우리 인생에서 모든 것을. 모두가 심지 않고 거두려고 하면 안 된다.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심는다는 것은 엄청나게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안 하려고 해요. 근데 세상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될 거라 믿는 사람들이 크리스천의 이미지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